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 와, 피디님, 요즘에 그 가전제품 되게 비싸잖아요.
그쵸.
핸드폰도 막 200만 원대 하고, 냉장고 요즘에 얼마 정도예요?
아, 비싸죠, 비싸죠.
냉장고.
냉장고도 한 200만 원 하죠.
그죠, 200만 원 하죠.
네.
와, 요즘에는 100만 원대는 거의 없는 것 같아.
네.
핸드폰도 그렇고 뭐 TV도 그렇고 심지어 뭐 청소기도 막.
음,
<laughs> 자, 근데 여러분들 플래그십이야.
맞아요.
200만 원. 사실 물론 뭐 200 조금 넘긴 하지만 어쨌든. 자, 오늘의 주인공은 더 차도 깜짝 놀랄걸요?
네. 네.
에쿠스인데요.
네?
이거 290만 원입니다.
네?
예, 진짜로 진짜입니다. 나는 진짜 290만 원입니다.
우와, 번호판.
아, 3333.
우와.
요거 저희가 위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위탁으로 저희가 판매하는 건데 290만 원.
와, 290이요?
네, 290만 원에, 아, 물론 뭐 이유가 있겠죠.
와.
이유는 차차 들어보도록 하고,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자, 연식은 2009년 7월 17일 날 등록했고, 자, 이 차량의 스펙입니다.
음. 네.
자, 2009에 2010년 24, 예, 3.8 엔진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아, 20, 네.
출고가가
<gasps> 7,100만.
원래 차가 이거고, 여기 이제 뭐 DIS, 뭐 ETC, 선루프, 타이어, 휠 뭐 해가지고 이렇게 딱.
아, 한 8천만 원짜리 차네.
그래도 적정 시세가 이겁니다.
와, 대박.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괜찮지 않나요?
네.
매도비 안 들어갑니다.
이야.
예, 성능 보증비는 뭐 어차피 20만 넘어서 안 들어가긴 하는데, 휠이 제네시스 휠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예, 여기 조금, 예, 의아했어요.
이야.
예. 차만 좋으면 된 거 아닌가? 타이어, 아, 넥센인데 짱짱합니다. 예.
예.
자, 실내입니다. 실내 한번 쭉 보여주시죠. 자, 한 3초 정도 보여드릴게요.
음.
됐어.
네.
<laughs> 와, 일단 예, 넓습니다.
와, 진짜 넓다. 와.
아, 근데 이제 확실히 이제 좀 사용감이 있는 게 이런 데서 티가 나네. 이런 데가, 예, 약간 늘어난 우리 고무줄 바지처럼 요런 거는 과감하게 어떻게 떼버리시고, 뒤에 알면은 요즘에 쿠팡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에 가림막 같은 거 팔아요.
아. 네. 음. 네. 음. 아, 네.
이렇게 딱 붙여 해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안에다가 이렇게 뭘 넣을 수 있는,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것도 좋고. 자, 여기 뒤에 이제 열선 있고 DIS 있고 여기 컵홀더 딱 있고.
음.
아, 좋아요, 좋아요.
와, 진짜 넓다.
진짜 막 거의 뭐 이걸 <laughs> 누가 감히 누가 이 가격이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죠?
와, 저희 차가 와 묵직하네. 예, 트렁크도 되게 묵직하고 안에도 와, 그다음에 깔끔합니다.
음.
자, 에쿠스를 진짜 좋아하셨나봐.
오,
여기도 딱 보자마자 <laughs> 에쿠스가 돼 있고.
네.
그쵸? 1년만 타도 제가 봤을 땐 본전 뽑는다.
우와. 네.
예, 요거 본전 뽑는 차. 예, 오랜만에 VS380. 이건 뭐야? 아, 이거는 저거구나. 아, 문콕 방지.
아, 네.
예, 지금 제네시스하고 VIP 의전들만 탈 수 있다.
음. <laughs>
예, 우리 또, 예, 요거는 원래는 검은색인데 이렇게 마이바흐 느낌 룩으로다가 이렇게 바꿨습니다.
네.
오, 안에 타보시죠. 우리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자, 에쿠스가 진짜 다른 거 몰라도 승차감이 너무 좋아.
아, 네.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어. 승차감이 너무너무 좋아.
와.
그냥 딱 타는 순간 알죠. 아, 고품격. 예, 고품격 엔진과 또 미션도 너무 너무 조용한데요?
음.
좋다. 24만. 예, TPMS가 들어와 있긴 한데 요거는 저희가 한번 출고할 때 봐드려야겠다. 그죠?
네.
자, 후방 카메라.
음.
와, 힘이 살짝만 했는데 그냥 어느 느낌이야.
와, 힘이.
살짝 발만 얹었을 뿐인데 차가 야, 막 힘이 엄청납니다.
네. 부웅하고 나가네요. 너무.
아, 진짜 너무 진짜 차가 부드럽다라고 거의 약간 엑셀링도 그렇고 뭐 선루프 열리는 거 닫히는 거 뭐 이게 기어 변속하는 이 느낌 자체가 전체적으로 너무 부드럽다.
네. 음. 음.
심지어 24만 8천이야. 거의 25만이야.
네.
<laughs> 와, 차 관리 진짜 잘하셨네요. 예.
음.
오토 라이트 기능과 이제 핸들 리모컨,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스티어링은 좀 사용감이 좀 있기 때문에 요거는 핸들 커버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고, 요거는 열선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음?
통풍이나 이런 건 빠져 있고요. 예, 키는 스마트 키에 DIS 버튼들, 뭐 정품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CD 플레이어, 렉시콘 사운드, 그리고 위에 대시보드 커버 딱 들어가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싹 들어가 있고요.
와, 대박.
오토 라이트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 오토 와이퍼 기능, 디스플레이 창은 이렇게 슈퍼비전처럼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어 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연비는 좀 사악하죠.
음. 네. 음.
6.5. 부르르. 요거 세컨 카로 그냥 타셔도 되고 하고.
와, 진짜.
오, 조수석에 walk-in까지 있어. 대박. 네, 깜짝 놀랐잖아. 여기 요거 버튼 보고 깜짝 놀랐잖아.
네. 오, 전방 카메라.
설마 이거 누르고 카메라가?
아, 있네.
그러네. 이야, 핸들 열선. 야, 시크릿하게. 야, 핸들 열선까지 있어.
우와, 오토 홀드도 있어.
오토 홀드에.
와, 대박.
그 당시 사실 7천만 원이면 지금으로 치면 거의 뭐 1억 5천 뭐 이 정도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진짜, 그쵸, 맞죠.
야, 7천만 원 거의 그때도 뭐 이거 타고 다니면 거의 뭐 회장님 이런 느낌이었으니까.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근데 저는 사실 에쿠스 같은 경우에 사실 잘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이렇게 큰 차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 이 친구는 여러분들 아 정말 느낌이 있다. 아니, 느낌이 있어.
아, 인정.
예, 감성, 느낌 다 갖췄다. 에쿠스입니다. 자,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매도비 없고요. 성능 보증비 당연히 20만 넘어서 없고요. 대신에 이제 이런 부분 좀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뭐 차량 어때요? 뭐 성능 보증 가능해요? 일단 성능 자체가 20만 넘어서 안 된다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뭐 사고나 이런 부분은 저희가 따로 checking 하려면은 추가적으로 성능을 봐야 되기 때문에 뭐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비용이 또 추가적으로 발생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거는 따로 보험 이력을 저희가 첨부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안 오셔도 돼요. 저희가 집 앞으로 다 배송해 드립니다. 할부는 죄송하게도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금액이 20만 원이 넘고 하기 때문에 이건 좀 힘들 것 같고, 조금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조금 더 빨리 전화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전 다음 차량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 마지막 차인데 어마무시한 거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야외에 나왔는데요. 와, 야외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땀이 막 쭈룩쭈룩 나네요. 와, 자, 오늘 차량은 아 뜨거 특집. 이게 만지면 아 뜨거. <laughs> 오, 진짜 엄청 뜨겁습니다. 오. 자, 오늘 차량은 체어맨인데요. 개인적으로 참 오랜만에 만난 녀석입니다. 반가우신 분들도 계시고 또 기다리신 분도 좀 있겠죠. 워낙 차 자체가 없어요. 희귀하기도 하고. 이 차량은 특히나 이제 H 뉴클래식이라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350만 원이고요. 600S VIP 2012년식 96,000km. 자, 외관부터 만나보시죠. 자, 안에도 만져보면은 상당히 이게 열화상 카메라 저희가 이제 되잖아요. 저희가 이게 최첨단이기 때문에 지금 온도는 대략 한 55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체감은 한 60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와,
약간 그 이런 느낌이죠. 아, 한증막 그 사우나 덥잖아요. 딱 안에 사우나 이게 딱 있는 느낌. 여기 이럴 때 진짜 차 안에 있으면 진짜 가끔 뭐 우리 쇼핑몰이나 이런 데 뭐 아이들 이렇게 놓고 그냥 내리시는 막 진짜 몰상식한 사시는 분들 절대 그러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요. 진짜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자, 뒷좌석에 야 이럴 때 이열치열의 느낌으로 열선을 틀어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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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풀 파워로. <laughs> 그냥 뭐야, 바로 그냥 땀 쫙 빼면서 그냥 바로 앞에서 식혜 꺼내가지고 아마 달걀 딱 먹으면서 그냥 여기가 찜질방이지 뭐.
다이어트. <laughs> 예.
<laughs> 돈 주고 뭐하러 찜질방 가. 여기가 찜질방인데 뭐.
약간 그런 마인드로, 예, 지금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트렁크에 또 갑자기 자꾸 이게 생기는 게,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트렁크에 사람 이렇게 가둬놓고 싣고 갖고 막 미국 이런 거 보면 하잖아요.
싣고 가잖아요. 예. 예.
아, 그냥 가다가 죽겠다, 그죠? 이런 날씨는 <laughs> 가다가 죽을 것 같아. 그냥 그런 게 아니라 가다가 죽을 것 같아. 안에, 아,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오, 진짜 넓네요.
네.
이게 체어맨이, 그죠?
넓어요, 진짜. 네.
체어맨 진짜 넓은 것 같아요. 진짜 뜨겁다. 이게 손이 딱 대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생각 해주셔가지고 손 닿을까봐 장갑 끼고 하세요.
와. 네. 네. <laughs> 예.
네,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 좀 듭니다. 아, 일단 각진 디자인하고요. 여러 가지 체어맨 하면은 떠오르는 게 약간 의전차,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플래그십에서 좀 잊혀진 클래식카 이런 면모.
음. 네.
약간 에쿠스는 이제는 조금 약간 클래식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 차가 진짜 진정한 오리지널 클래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네. 음.
자, 약간 헤리티지죠, 그죠?
예.
예, 헤리티지. 이런 느낌이 이제 없잖아요. 이런 느낌.
예.
옛날 다이너스티, 뭐 각그랜저 약간 이런 느낌의 대부분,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겠지만은, 개인적으로 사실 저희 또 우리 연령대가 저희가 한 50대, 60대, 70대 이런 분들 많아서 체어맨은 조금 나름 기다리신 분들이 좀 계셨을 것 같아요.
와, 각그랜저. 음. 네. 네. 네.
타이어는 볼게요. 타이어는 한 5, 60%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H 뉴클래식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아, 일단 시트 자체가 굉장히 그냥 simple is best. 예, 심플합니다.
음.
열선 통풍 다 있고요.
오.
아, 그냥 뭔가 딱 그래, 이게 바로, 예? 예, antique과 헤리티지지 딱 이런 느낌 딱 듭니다.
이야.
오토 윈도우가 싹 들어가 있고요.
네.
사실 이거는 그냥 좀 편안하게 타실 분들이 좋아요.
네.
그냥 좀 올드 카 좋아하시고 승차감을 좀 위주로 이렇게 타고 싶으신 분들에겐 어울리지만, 뭐 연비 안 좋지, 또 약간 디자인 옛날 디자인이지, 또 사실 체어맨 다 단종됐지, 또 이 차량에 대한 어떤 정보가 아예 없는 사람은 굳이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H 뉴클래식이라고 해서 좀 약간 한정판 스페셜 같은 느낌이에요.
아.
원래 W가 있는데 W는 진짜 많거든요.
오. 네.
근데 H 뉴클래식은 진짜 전국에 몇 대 없습니다.
오.
뭐 한 10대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진짜 전국에 몇 대 없고요. 후방 카메라, 이런 느낌.
와, 깨끗.
옛날에 쌍용차 타면은 쌍용 체어맨 탄다 그러면은 되게 좀 잘 나가는 회장님들, 뭐 이제 대기업 또 어느 정도 임원 이상급들 많이 탔거든요.
그쵸. 네. 음.
에쿠스하고 체어맨은 항상 쌍두마차처럼 이렇게 막 옥신각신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에쿠스는 에쿠스파, 얘는 얘네파.
네. 그쵸.
그러면서 살짝 그 갭을 갑자기 제네시스 BH여서 나오면서 메꾸라 치면서 얘는 이제 더 이상 설 자리가 없어졌죠.
음. 네. 그쵸.
하지만 이제 쌍용은 사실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뭐 약간 이런 결의 차량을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런 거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했는데 전기차로 한번 부활을 한번 시키면 KG 모빌리티가 엄청, 예, 조금 뭔가 느낌 좋잖아요.
부활시키면. 그쵸. 진짜 잘 팔리죠.
예, 이런 거 좋아하시는 또 이게 매니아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천장도 야 이런 거 봐. 아날로그 끝판왕. 이거 봐. 버튼 봐. 이야, 이런 거 어디서도 구하지 못하는 이런.
음.
야, 이런 거. 이런 뭐 볼펜 넣는 거. 야, 이런 거.
와, 볼펜 넣는 거.
예, 이런 거. 이런 큰 폰트 이런 거. 또 내비게이션도 굉장히 좀 원래 없어야 되는데 이게 편의상을 넣었다는 느낌이 딱 드는, 그죠?
예.
예, 쌍용 마크도 그렇고. 그죠? 헤리티지. 크루즈 기능.
음.
이런 거. 크루즈. 콜럼식. 핸들 리모컨. 예, 그러니까 이 차는 클래식이랑 어울려. 약간, 뭐 약간 경양식집.
예.
돈가스 썰고 함박스테이크 써는 약간 요런 느낌.
<laughs> 예.
그죠? 딱 너무 잘 어울리지. 딱 이렇게 해서.
예.
예.
아, 오, 옵션.
아니 그게 아니라, 느낌 너무 좋지 않아요? 이렇게 약간 우리 미국 약간 80년대 아메리칸 느낌도 좀 나면서, 뭐 약간 그런, 이건 진짜 감성으로 타야 돼.
예. 아, 감성.
이건 진짜 다른 거 없고, 뭐 이게 기능이 좋겠어, 뭐 멀티미디어가 뭐가 좋겠어, 뭐가 좋겠어. 야, 이거 후석 또 리어 커튼도 있다.
어메.
이 뭐야?
이야.
이게 리어 커튼이 원래 one stop으로 그거잖아요.
예. 어머, 대박이다.
이거 one stop 아니야.
<laughs> 예.
그래서 또 조절도 돼. 오, 와, 야, 이런 느낌들. 버튼들 봐봐. 와, 일단 버튼들이 진짜 완전 올드하다.
아.
네, 올드하다. 핸들 열선도 있는데요, 이거?
오, 옵션 되게 좋네요.
이 옵션은 되게 좋네. 핸들 열선도 있고.
네.
좋다, 이거.
요.
전동 telescope도 있고. 자, 엔진 보시죠.
네.
자, 엔진은, 아, 진짜 약간 구형 그 엔진. 이거 뭔가 기름칠에 빠딱빠딱 하니까 새 엔진 같다, 야.
예.
예. 이게 6기통 3개, 3개. 이 직렬 같네요, 직렬.
음.
이렇게 직렬되는데 V6 아니고 직렬 같은데. 또 이게 또 벤츠 엔진 아닙니까? 또 명품 엔진 딱 들어가 있는 오늘의 주인공.
그렇죠.
이거 등도 중앙등일걸요, 아마? 좀 보여드리면 이거 중앙등일 것 같은데. 그죠?
오, 예.
중앙등이죠.
예.
예, 예. 하얀색 등이면 별로야. 중앙등 딱. 자, 오늘 주인공 체어맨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헤리티지 감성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좋아하실 것 같고, 아니 나는 별로 라고 하시면 저희가 좋아요라도 이제 뜨거운 여름에 저희가 아 뜨거 특집으로 <laughs> 했습니다. 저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하고요. 좀 신용 안 좋으신 분들도 저희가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